얼굴 가려진다. 기분 나쁘다. 난 두 손으로도 안 가려지는데. 안녕하세요. 메이크업 <laughs> 언니!
안녕하세요.
제 인사하잖아요. 음.
둘, 셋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메이크업 바이블의 은성경입니다. 손님을 모셨어요. <laughs> 마이너스 손.
마이너스 손.
네, 메이크업 고자를 모셨습니다. 네, 배우이시면서도 십 년 동안 네, 메이크업을 자기 손으로 한 적이 별로 없다는 네, 메이크업 고자이십니다. <laughs> 그러면은 가장 언니에게 큰 고민은 뭐예요?
이 아이라이너 그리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. 의견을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. 아마 많이들 공감하실 것 같아요.
정말 꿀팁! 점막을 정말 쉽게 채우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. 언니 눈썹은 아이라인을 그리는 게 아니라 점막을 채워줘야 돼요. 이렇게, 이렇게 눈이 이렇게 까바진 눈이라고 하죠. 그리고 점막이 다 보이는 이렇게 까바진 눈? 이런 눈에는 아이라인을 두껍게 그리면 되게 늙어 보여요. 그랬을 때 그냥 점막만 슝슝슝슝 채워주면은 네, 그냥 딱이에요, 딱. 그 선에서 넘어가면 조금 화장이 과해지는 느낌 받을 수 있죠. 제가 오늘 사용한 제품은요, 페이스잇 스타일링 오토 젤 라이너입니다. 사용 방법은요, 음, 눈에 손을 연필 쥐듯이 잡은 다음에 그 새끼손가락으로 얼굴에 이렇게 걸쳐요. 그리고 눈을, 눈을 위로 떠서 안에 쏙 들어갈게 맞춘 다음에 눈을 감아요. 그래서 느낌대로 점막을 느끼면서 이렇게 이렇게 한 번, 두 번 가면 끝! 눈 위아래를 한꺼번에 라이너를 그릴 수 있는 방법은요, 처음에는, 처음에는 이렇게 그렸으면 두 번째는 요렇게 가로로 잡아서 그려주시면 돼요. 처음엔 이렇게 그렸잖아요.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이쪽 면이 윗 점막이 닿고 요 밑에 부분이 밑에 점막을 닿게끔 잡아서 이렇게 또 이렇게 잡아주시면 끝! 끝!
끝!
자, 이제 고자분께 네, 이 아이라이너를 한번 넘겨드리죠. 처음이니까 일단 네, 근데 웬만하면 거울을 보려고 하지 마시고 나의 점막을 느끼세요.
실전팁.
스무스하게 지나가는 걸 한번 느껴보세요. 그렇다고 눈에 들어가가지고 네, 막, 막 손해배상, 니 때문에 내가 막 이런 거 청구하시면 안 되고. 자, 이제 한번 해보세요. <laughs>
제가 한번 해볼게요.
어, 나도 기대된다.
어, 눈을 감고 미세하게 내 점막을 따라서.
음, 미세하게 손 저기 해줬어.
어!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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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<laughs> 아! 안 돼, 안 돼, 안 돼.
어!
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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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십 년 동안 제가 어떻게 메이크업 했는지 아시겠죠?
음. <laughs>
집중할게요.
점막을 따라가세요.
집중하고. 저 오늘 화장 배우러 온 거 맞죠?
<laughs>
아! <laughs> 해보니까 몇 번 하다 보면 이 손의 느낌은 살 것 같은데.
봐봐요, 봐봐요. 봐봐. <laughs> 지금 개그 프로 오신 거 아니죠? 다시, 다시, 다시.
자, 이 차 도전 해보겠습니다.
그렇게 잡으시면 안 되고 이거를 이렇게 잡으셔야 돼요. 이래야 손에 힘도 있고 움직이지 않게 새끼로 이렇게 딱 잡아주거든요. 얼굴이랑 눈을 정확하게 밀착시켜주게. 그냥 눈을 그냥 감고 이렇게 <laughs> 감고.
어, <laughs> 눈이 자꾸 감겨요, 실장님.
오! 어, 장독의 발전이야. 진짜 장독의 발전.
여러분 보이시나요?
근데, 근데 지금 여기서는 지금 뒷부분만 되어 있고 지금 앞부분은 잘 안 됐어요.
<gasps>
이게 이제 삼 차 도전. 이제는 거울 없이도 그려야 돼요.
자, 이렇게 잡으면 안 된다고 했죠?
응. 응, 그냥 이렇게.
이렇게 잡고.
응, 눈 감으시고.
자, 눈은 흰자가 보이게 이렇게 감으셔야 되고요.
<laughs>
갈게요.
네.
아, 어떡해. <laughs>
<laughs> 다시, 다시, 다시.
어, 반쯤 채워졌어요.
음.
와우, 역시 꿀팁.
음. 음. 아, 나 이, 이 꿀팁에 대해서 상품으로 판매했으면 좋겠다.
정말 꿀팁. 여러분 많이 많이 퍼뜨려주세요, 꿀팁.
응.
자, 해볼게요. 옆에 봐주세요.
네, 보고 있어요.
아, 흰자 보이나요? 점막 따라갑니다. <laughs> 아, 갑니다, 갑니다.
지금 눈 파는 거 아니죠?
아! <laughs> 양쪽 눈 라인 차이 아주 미세하게 마음의 눈을 뜨고 보세요.
네.
그러니까 몇 번 해보니까 이 점막 위치나 제 손목, 그 손의 느낌이나 이게 오네요.
느낌 왔다.
네.
음,
이 방법 연습만 제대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보이세요?
음, 음.
차이?
이 정도로 조금 이제 손이 고다다 이러면은 일단 아이라인부터 그려주고 지우고 그다음 파운데이션으로 잡아주면 돼요.
와우!
음. 자, 이제 어느 정도 완성이 된 것 같아요, 시도가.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왼쪽을 해보는 걸로 하죠.
아, 해놓고.
음. 삑사리가 나. 눈을 감, 눈을 감아봐요. 어, 좋다, 좋다, 좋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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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 오, 와우!
와우! 보이세요?
음, 좋아, 좋아, 좋아. 아, 되게 갑작스럽긴 한데 또 이렇게 아이라인 채우시니까 진짜 배우 느낌이 나네요.
저, 그쵸.
<laughs>
아, 감사해요. 감사, 감사.
음,
근데 정말 이 정도도 저 못 그렸어요.
음, 음, 진짜 제가 봤죠.
정말 맹세코. 음. 차에서도 지하철에서도 버스에서도 가능한 아이라이너 그릴 수 있는 여자 조만간 될 것 같아요.
음, 음. 네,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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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!
휴.
구독해주세요.